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검찰이 윤미향의 비자금 조성 행위 단서를 포착한 정황이 밝혀졌습니다. 이십구일 조선일보가 이와 관련한 충격적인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정의연과 정대협의 회계 부정 및 기부금 유용 의혹 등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 단체들과 한 공연 기획사 간의 수상한 자금 흐름에 대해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윤미향 의혹 등을 수사 중인 서울서부지검이 최근 정의연, 정대협 등과 거래해온 A공연기획사 대표 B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는데, 이 단체는 정의연, 정대협, 김복동의 희망 등 정의연 관련 단체와 이천십삼 년부터 최근까지 각종 행사 용역을 맡아왔고 그 대금으로 칠억 사천만 원을 지급받은 것이 드러났습니다. A사가 맡은 일은 수요 시위나 위안부 기념일 등 행사 때 음향 장비 무대 설치를 돕는 일이었고, 이 용역에 대한 대금을 정의연 관련 단체로부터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정의연 관련 단체와 이 A사 간의 수상한 자금 흐름이 발견됐습니다. 정의연 관련 단체가 지불하는 비용은 A사 대표인 B씨 명의 계좌로 입금됐는데, 수상한 점은 B씨는 이렇게 지급받은 돈 중 무려 이억 오천여만 원을 다시 정의연 관련 단체로 송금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이 같은 자금 흐름이 전형적인 리베이트와 관련된 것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용역대금을 부풀려 지급하고 그중 일부를 리베이트 명목으로 다시 돌려받는 방식으로 비자금을 조성할 때 흔히 쓰이는 수법 중의 하나입니다. A사 대표 B씨는 정의연 관련 단체인 김복동의 희망 공동대표로도 있어 이 행사 단체와 정의연 단체와의 유착 의혹이 더욱 짙은 상황입니다. B씨뿐만 아니라 김복동의 희망엔 윤미향의 최측근이 다수 포진해 있어 의혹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윤미향을 비롯해 그의 남편 김삼석, 사망한 손영미 소장, 인터넷 매체 미디어 몽구 김정환 대표, 윤미향 보좌관으로 이십일 대 국회에 입성한 통일뉴스 기자 출신 조정훈 보좌관, 정대협 활동가 출신 안선미 비서관 등이 운영위원으로 있습니다. 한마디로 투명하려야 투명할 수 없는 구조에 거액의 정부 지원금과 후원금이 그간 별 감시도 없이 쏟아져 들어왔던 상황입니다. A사로부터 용역 대금 일부를 다시 돌려받은 정의연, 정대협, 김복동의 희망 등 정의연 관련 세 단체는 모두 윤미향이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하기 전까지 상임대표나 이사장, 공동대표를 지낸 곳들입니다. 따라서 수상한 자금 흐름을 윤미향이 몰랐을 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의혹에 대해 비 대표는 정의연 관련 세 단체로 다시 송금한 이억 오천만 원은 순수한 후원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애초 단가를 낮춰 용역 사업을 진행하지 않고 대금을 받은 뒤 일부를 다시 돌려주는 방식을 취한 것에 대해서는 낮은 단가로 계약을 하면 다른 업체와의 계약에서도 그 단가가 적용되기 때문에 차후 후원금으로 기부하는 방식을 택한 것일 뿐이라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주장은 별 설득력이 없습니다. 행사비는 행사비대로 제대로 받고 후원은 후원대로 하는 방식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음성적인 방식의 후원을 하는 것은 통상적인 방법이 아닐 뿐더러 불법적인 비자금 수법과 닮았다는 점에서 곧이곧대로 이해되기 어렵습니다. 정부가 지정한 곳에 후원을 하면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정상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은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가운데 위안부 피해자 길원옥 할머니가 이천십칠 년 국민 성금으로 받은 일억 원이 입금된 지 불과 한 시간 만에 통장에서 전액 빠져나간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일본 정부로부터 돈을 받는 대신 국민들이 모아준 성금이었습니다. 정의연은 이에 대해 할머니는 성금 일억 원 중 오천만 원을 정의연에 기부하시고 천만 원은 양아들에게 지급했다고 합니다 라고 해명했지만 나머지 돈 사천만 원의 행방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수상한 흐름은 정의연 관련 단체가 행사 용역을 맡은 단체에 행사비를 줬다가 일부를 다시 돌려받은 것과 유사한 느낌을 줍니다. 이런 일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부와 서울시 등이 길 할머니 계좌로 지원금을 입금하면 매달 중순 무렵 한꺼번에 삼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칠십만 원이 현금 인출된 내역도 이번에 함께 확인됐습니다. 정의연은 할머니가 현금으로 가지고 계시다가 아들에게 쥐어주는 등 직접 쓰였다고 했지만 양아들인 황 목사는 매월 교회 헌금조로 수십만 원을 받은 게 있지만 어머니 통장으로 이렇게 매월 삼백만 원이 넘는 큰 돈이 들어오는 줄은 몰랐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이십육 일 정의연 회계 담당자를 네 번째로 다시 참고인으로 소환해 조사했고 길원옥 할머니 아들 황모 목사, 안성쉼터 건축업자 김모 씨, 정대협 시절 업무 담당자 등도 참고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윤미향 소환뿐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연 측 관계자도 이르면 이번 주에 윤미향 의원을 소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의연 관계자로부터 이 같은 발언이 나온 것으로 봐서 윤미향에 대한 검찰의 소환이 이번 주 중 이뤄질 것이 전망됩니다. 다만 윤미향과 그를 감싸고 있는 민주당이 검찰 소환에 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경우 윤미향과 민주당 정권에 대한 국민적 불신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불투명한 회계 처리 과정을 봤을 때 윤미향과 정의연 관련 단체의 유용 의혹을 넘은 횡령 의혹이 갈수록 짙어가는 양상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